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2024년의 마지막은 정말 다사다난하네요. 이 모든 혼란과 불확실성이 하루라도 빨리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번 성탄절에는 가족들과 함께 오붓한 자리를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필리핀 앙헬레스에도 교민들을 위로하고 지역사회의 필리핀 분들과 교류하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매년 개최되고 있고 해마다 더욱 풍성해지는 한비문화축전 2024년의 밤 행사에 다녀왔습니다. 집 떠나면 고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을 떠나 사는 교민들은 모두 공감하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 교민들은 한인회나 기타 단체들을 만들어 힘을 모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이방인이니까요. 결국 어떻게 지역사회와 협력하며 살아가느냐가 교민사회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이 한비문화축전은 매우 뜻깊은 자리이며 한인 내에서도 많은 정성을 쏟는 행사입니다.
2024년 한비문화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금년엔 더욱 성대하게 열렸네요. 필리핀 지역 방송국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인원을 파견했고 필리핀의 유력 인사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그만큼 한비문화축전은 이제 확고한 연말 행사로 자리를 잡았다는 이야기겠죠. 이러한 결과물은 온전히 한인회의 지도력과 그에 후원하는 많은 한인분들의 힘이 모여졌기에 얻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번 행사는 특히나 그 진행에서도 많은 발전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인만이 참석하는 자리가 아니다 보니 소통의 문제가 많이 발생했었는데 이번에 미리 원고를 받아 번역하여 대형 스크린으로 공유해 주다 보니 보다 집중력 있게 행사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축사가 이어지고 한인회가 마련한 각종 감사패 전달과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것은 여러모로 의미가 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도 정이 많은 사람들이라 이런 대접을 받으면 꼭 그만큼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 복길이라고 불리는 분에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분 대단한 사람입니다. 한인사회에 각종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두 발 벗고 달려가주는 사람이죠. 자신의 생계도 있는데 정말 사심없이 타인을 위해 애쓰는 분입니다. 이런 분들의 노고로 교민사회가 더욱 안전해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각종 공연과 선물 추첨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운이 좋은 저는 600명 참석에 상품이 560개가 준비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그 남은 40명에 들어버렸네요. 하지만 이런 자리에 참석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부부 성악가의 공연 참 좋았습니다. 한국 남성 테너분과 필리핀 여성 소프라노의 화음은 이 문화축전에 가장 어울리는 모습이었던 것도 같네요. 한국 측 공연은 주로 전통음악 중심으로 짜여졌습니다. 필리핀 측 공연은 젊은 아이돌 그룹 위주였네요. 여성 아이돌 그룹의 공연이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성 아이돌의 공연도 이어졌죠. 이 젊은 친구들의 앞날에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연은 한국 밴드가 맡아주었습니다. 죄송스럽게도 그 밴드의 이름을 기억할 수가 없었네요. 적어놓았던 메모도 잃어버리고. 노련한 밴드는 축전의 마지막 무대를 흥으로 가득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긴 시간 이어진 축전이 매끄럽고 짜임새 있게 진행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을까요? 아무 하는 일도 없이 타인의 희생과 노고로 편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비 문화축전만큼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서 한인사회와 필리핀 사회의 가교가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최현생이었습니다.